아, 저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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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. <laughs> 요네궁 레전드. 그 난전 속에서 진짜 모세의 기적을 일으켜버린. 나이스. 이런 거 좋아. 이런 거 안 좋아. KDA로 갑시다. 만약 이 판 다 지나면은 그냥 방종. 와, 요네, 트런들, 니달리, 카르마, 유미. 야, 저기 조합 무섭다. 근데 왜 게임 시작 안 함? 누구야? 나와. 누구야? 나 게임하고 싶어. 누구야? 됐다, 됐다, 됐다. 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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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오케이, 들어가자. 이번 판 우리 팀 조합 나쁘지는 않아. 꽤 괜찮아. 나이스, 좋고. 뽕 좋은데. 뭐야, 우마이. 어호! Yes, baby. 아우! <gasps> 뭔 딜이야? 선생님, 뭔 딜이세요? 뭔 딜이. 아, 이거 터졌나? 교류발전기? 아리요? 그 아리 스킨 이쁘긴 하는데 확실히 KDI가 저는 가장 이쁜 것 같던데. 아, 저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야 고맙죠. 그런 말 해주시면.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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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. <laughs> 요네궁 레전드. 한 명도 안 맞은 건 레전드 진짜. <laughs> 그 난전 속에서 진짜 모세의 기적을 일으켜버린. <laughs> 나이스. 이런 거 좋아. 이런 거 안 좋아. 라인 먼저. 라클 먼저 무조건. 이거는 협곡이든 칼바람이든 늘 적용되는 이야기예요. 방심하면 죽어야지. 이쪽이다. 어우 씨. 아! 야, 쟤 못 이겨. 야, 우리 못 잡아, 정말. 뭐야? <laughs> 뭐야 방금 궁방향. 뒤지기 아파요.
야, 트위치 세다. 역시 트위치. 우리도 고점 캐릭터 있다고, 트위치라는. 아니, 야, 요네야. <laughs> 그 울고 있느냐, 얘야. 아니, 야, 요네 아까부터 <laughs> 불쌍해. <laughs> 됐어. 포탑은 밀었어. 천천히 깎아, 천천히 해, 천천히. 이번 턴이 상대 턴이라 장말 안 주면 되긴 하거든, 솔직한 말로는. 오, 우리 요네 드디어 한 건 못했어. 유후, 유후, 저녁이다. <laughs> 진짜 해도 오? <laughs> 너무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? 아, 저거 정말 미친놈이네. 아니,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. 야, 요네 공 생각해야 돼. <laughs> 아이, 요네야, 궁. 왜 궁을 못 써, 요네야? 궁을 써봐. 왜 쓰지를 못하니? 아이, 개웃기네. <laughs> 아, 요네 너무 불쌍해. 물론 그 일에 가담한 건 나긴 한데 알빠노? 아, 이거 조금 불쌍했다. 내가 주기적으로 유도해서 저놈을 부탁하긴 했는데 너무 불쌍해 얻어맞았어. <laughs> 이거는 갈려줘야지. 앞라인 잘 버텨줬으니까.
오케이, S. 막판은 깔끔하게 S하고 가네. 딜량도 1등. 좋고. 근데 트위치 진짜 세다. 후반 가니까. 오케이, 그러면은 오늘 방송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저는 내려오겠습니다. 빠빠. 진짜 방송임. <laughs>